에스 이십오 주어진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을 작도하라고 했습니다. 자, 합동인 삼각형이라는 건 얘와 크기 같은 걸 작도하라는 거죠. 그죠? 합동이 뭘까요? 합동은 어, 포개했을 때 완전히 포개지는 도형을 우리는 합동이라고 합니다. 됐죠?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요. 그 다음 삼각형 한번 볼까요? 자, 삼각형은 뭘까요? 삼각형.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우리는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삼각형 하면 뭐 각이 세 개, 변이 세 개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세 개의 선분으로 완전히 둘러싸야 됩니다. 알겠죠? 자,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다. 여기까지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러면 세 개의 선분으로 이렇게 둘러싸면요. 이렇게 둘러싸면요. 자, 각은 우리가 꼭점을 에이비씨 이렇게 명칭을 할 거고요. 각이 몇 개? 세 개. 자, 얘는 뭐가 됩니까? 변이 되겠죠? 자, 변도 세 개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이 각과, 자, 이 각과 이 각. 자, 각이 세 개, 그 다음 이 변이 세 개인데, 각을 우리가 보통 A라 할게요. 자, 에이 원, 자, A. 한 개, 두 개, 세 개. 자, 각 A가 세 개 있었습니다. 한 개에서 세 개. 자, 그 다음에 변을 우리가 사이드 S라고 할게요. 자, 변도 한 개에서 세 개가 있었습니다. 맞죠? 자, 이게 총 몇 개인가요? 여섯 개죠. 그죠? 자, 이거를 우리는 삼각형의 육 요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겠죠? 자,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자, 이 여섯 개의 요소 중에서 우리가 이제 최소한의 몇 개의 조건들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삼각형을 그릴 수 있는지, 자, 뒤로 가면 우리가 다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보면 삼각형 육 요소 중에 여기서는 한 변, 두 변, 세 변, 자, 변 세 개의 길이가 주어졌네요. 맞죠? 자, 우리가 이거를 합동인 삼각형을 그릴 수 있는지를 우리가 해볼 거고요. 자, 일단 삼각형은 여기까지 이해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삼각형의 합동은 뭘까요? 삼각형의 합동은? 음, 포개했을 때 완전히 포개지는 삼각형을 우리가 삼각형의 합동이라고 하겠죠. 그죠? 자, 사각형도 마찬가지고요. 자, 포개했을 때 완전히 포개지면 우리가 합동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합동인 평면 도형은 어떤 성질을 가질까요? 자, 첫 번째. 자, 합동의 도형은 이게 포개, 포개졌으니까 일단은 뭐가 같을까요? 대응변. 음, 자, 대응변. 자, 대응변이란 뭐냐면요. 포개지는 위치에 있는 변의 길이를 말합니다. 자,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포개지는 위치에 있는 변을 우리가 대응변이라고 하고 그 대응변의 길이는 반드시 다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 포개지는 위치에 있는 각을 우리는 대응각이라고 할 겁니다. 대응각의 크기도 어떻게 될까요? 모두 같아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당연히 넓이가 같겠죠. 합동이면 당연히 넓이가 같아야 됩니다. 됐죠? 어. 자, 이 세 조건은 우리는 모두 만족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어, 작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그 삼각형을 그대로 따라 그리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 자, 우리가 어, 어떻게 그리는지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어, 합동인 삼각형을 작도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가장 기준이 되는 어, 선분, 변 하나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여기서 기준선 하나 그려볼게요. 자, 그랬습니다. 일 번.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이변을 가져갑시다. 이변을. 자, 이변을 가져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이 번이고 여기가 삼 번이 되겠죠. 자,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어떨까요, 지금? 당연히 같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어, 이 꼭지점이 있고요. 이 꼭지점이 있습니다. 꼭지점 명명해 볼게요. 자, A, B, C 이렇게 명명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어, B가 되겠죠. 자, 여기는 C가 되겠죠. B, C 갖고 왔어요. 그럼 뭐만 갖고 오면 될까요? 삼각형이 뭐가 결정이 되면 끝날까요? 삼각형의 꼭지점 A가 결정이 되면, 위치가 결정이 되면 이 삼각형은 끝납니다. 자, 그러면 비씨를 꼭 이렇게 놔야 될까요? 이렇게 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회전이나 그 다음에 대칭이나 평행이동은 다 허용을 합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 B에서 A까지 거리를 한번 가져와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자, 이거네요, 이거. 자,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여기서 여러분도 어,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 아, 이게 조금 지울까요, 이쪽을? 어. 자, 여기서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그러면 어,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했고요. 여기를 사 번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오 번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 자, 이 길이도 갖고 와야 되겠네요. 만나는 점만 찾으면 됩니다. 자, 여기 갖고 왔어요. 육 번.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자, 이렇게 자, 이게 칠 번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점이 뭘까요? 우리가 이 점이 꼭점 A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면 이게 팔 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이게 구 번. 어때요? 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인 삼각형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자, 이 변과 이 변이 대응변이니까 길이가 같아야 될 것이고요. 이거와 이거가 대응변이니까 길이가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와 아, 이게 다른 걸로 합시다. 자, 하나로 할게요. 이거와 이거의 길이는 서로 같아야 되겠죠. 대응변이니까요. 그 다음 자, 이각과 이각을 우리가 하나로 할게요. 자, 이각과 이각이 서로 같아야 되는 대응각이니까. 자, 그 다음에 두 개로 할게요. 이각과 이각이 서로 같아야 되겠네요. 대응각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각과 자, 이 각이 서로 같아야 되겠죠. 대응각이니까. 그 다음 넓이도 당연히 같겠죠. 됐죠? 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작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아, 이거 복잡하게 그림 이상하게 돌아가 있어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에이비씨라고 할게요. 이렇게. 어. 근데 우리는, 아, 돌아간 걸 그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자, 쌤은 그냥, 자, 이렇게. 자, 이 점을 우리는 A라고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에이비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자, 그럼 그대로 갖고 오면 돼요. 자, 에이비를, 자, 그대로 갖고 올 겁니다. 자, 여기가 B가 되겠네요. 됐죠? 음. 그 다음 에이씨 갖고 옵시다. 합동인 삼각형 그리는 거는 아주 쉽죠, 그죠? 음. 자, 여기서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찾고, 그 다음에 또 비씨의 길이를 갖고 오면 되겠네요. 자, 비씨를 갖고 왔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될까요? 여기가 C가 되겠네요. 자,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은 이렇게 되겠네. 맞죠? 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달라 보이지만, 자, 얘를 이렇게 회전하면 얘와 같은 삼각형이 나오겠네요. 됐죠? 자, 이렇게 서로 약간 뭐 회전이 돼 있든지 반사가 돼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은 뒤집던, 그 다음에 뭐 회전을 하던, 이렇게 이동을 하던, 갖다 포개했을 때 완전히 포개지면 우리가 요거는 합동이라고 하고, 합동이 되면 대응변의 길이가, 자, 이거와 이거 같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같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겠네요. 그 다음에 어, 각도 같겠네요. 그러니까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 대응각의 크기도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합동인 삼각형 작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